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네, 오늘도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골로새 삼 장 말씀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일 장은 문안 인사와 함께 골로새 교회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먼저 강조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골로새서를 쓰게 된 어떻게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던, 어, 당시에 교회 안에 들어왔던 거짓된 교훈, 다른 말로 철학, 곧 헛된 속임수가 무엇인지를 언급하면서 주의할 것을 당부하죠. 어, 세 가지였습니다. 율법주의, 오늘식으로 쉽게 얘기하자면 형식주의, 두 번째는 뭔가를 봤다라는 거죠. 신비적인 어떤 체험을 중요시하는 부분들, 신비주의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좀 더 극화하기 위한 금욕적 삶을 추구하는 것들을 말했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바울은 참 지혜 있는 모양이긴 하다. 그러나 모양일 뿐이다. 무슨 말입니까? 어, 그 어떤 내면의 세계를, 우리의 마음의 세계를 바꾸기에는 무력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총칭해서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붙드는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과 교회는 연결되어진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고 섬김의 열매를 맺고 참된 신앙의 모습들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인데, 뭔가 인간적인 행위와 그럴듯해 보이는 종교적인 행실로 신앙의 생활을 한다라는 것을, 그것은 전부, 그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는 일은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 되어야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항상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는 것을 바울이 강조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세상과 다르게 다시 산 자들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 그 생명에 합당한 삶을 권면하는데요. 그 일 절은 분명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 다시 보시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어, 바울은, 어, 그 어떤 행실을 항상 촉구하기 전에 우리가 누구인가를 늘 언급하는데, 우리가 늘 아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산 자다. 이전에 이 장 마지막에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산자됨을 말합니다. 살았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다시 산 자로서의 그 삶의 방향에 가장 우선된 첫걸음은 뭐냐라고 할 때 위의 것을 생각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겠죠. 그리고 이 절에서는 위의 것을 생각해라.
어, 여기서 이 말씀을 딱 듣게 되면 마치 신자들의 삶은 현실을 외면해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 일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성경만 보고 기도만 하고 어, 전도만 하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현실을 살아내되 지극히 현실주의자가 되되 세상에 속한 자로서의 현실주의자들이 아니라 하늘의 진리를 아는 자들로서의 현실주의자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뒤에 삼 장 내용을 보시게 되면 가정에서 부모는 어떠해야 되는지, 남편과 아내는 어떠해야 되는지, 일터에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삶의 지평이 언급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은 어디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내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이 위의 것을 찾으라는 말의 다른 번역본을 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마음을 위에 있는 것들로 두십시오. 결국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위에 있는 곳에 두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신자로 살아가면서 신앙의 그 실패를 경험할 때가 언제인가 보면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할 때인 것 같습니다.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 마음에 위에 있는 것을 두지 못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 모두가 그렇듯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들이 더 급해 보이는 거죠. 급한 일을 처리하다가 그 하루의 삶을 다 보내고 정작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런 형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일들, 닥친 일들, 닥친 상황들 속에 자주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그때 이때 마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묵상하지 못하고 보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맡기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고자 애쓰는 거겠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그런 새로운 생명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거듭 강조하는 게 뭐냐? 위의 것을 찾아라, 생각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의 것은 뭡니까? 바로 일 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일 절 말씀 읽고 말씀을 매듭지어 보겠습니다. 함께 다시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위의 것을 찾으라 하면서 그 위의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는데 후반절을 말하고 뭐랍니까? 그 위의 것은, 그 위는 바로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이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의 그 의미는 뭐죠? 이때 앉으셨다는 것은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의 그 왕됨의 자리가 비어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신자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신앙의 실전의 그 첫걸음은 위에 계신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삶은 우선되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방향이며 예수님이 우리 삶의 공급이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자로서 다름을 요구받습니다. 그렇죠? 야, 믿는 사람은 좀 달라야 되잖아. 이 말의 구체적은 주님을 닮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름을 위한 닮음은 주님을 따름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다름이 닮음으로 나타나야 되며 닮기 위해 따라야 된다. 그 첫걸음이 예수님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 때 예를 들어보죠. 오늘 하루의 시작을 무엇으로 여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위에 계신 그리스도를 향한 시선으로 그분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우리 삶의 시작이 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추구해라, 이 말은 현실을 외면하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삶의 주 되신 주님이 거기 계신다. 거기 그냥 막연히 앉아 계신 게 아니라 주권자로 계신다. 그 주권자로 계신 예수님을 늘 깊이 생각하며 하루를 살라는 거죠. 이런 것이겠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허락하신 한 날을 삽니다. 오늘이 나의 삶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 속에 주인 되어 주십시오. 모든 판단과 관계 속에 주인 되어 주십시오. 주님과의 관계가 나의 삶에 오늘 힘이 되며 나의 삶의 의지가 되며 방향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신자의 삶에 먼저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해볼까요? 항상 하루의 시작을 뭐든지 주님과 함께 만나는 것으로 시작해야 된다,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위에 향하지, 위에, 위의 것을 구하는 것을 향하지 않으면 어느새 현실에 다그치는 문제들의 급한 일들 속에 하루의 삶을 상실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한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떤 한 목사님이 어, 어떤 예, 집회를 갔는데 거기에 섬겨주시는 분의 어, 그 사업장이 멧돼지 농장을 했대요. 멧돼지를 이제 잡는 게 아니라 이제 농 키워서 이제 파는 거죠. 먹고. 근데 갔더니 멧돼지들의 특성이 있는데 애들이 항상 상시 빵 땅을 판다는 거예요. 물어봤죠. 목사님 왜 땅을 판 줄 아세요? 했더니 뭐 집 짓는 겁니까? 했더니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얘네들이 어, 도토리를 그렇게 좋아한대. 도토리를 우리가 쉽게 말하면 한우 먹는 것처럼 되게 고급지게 여긴다. 근데 애들이 땅을 파는 이유는 항상 도토리가 땅에 떨어져 있으니까 땅에서 올라온 줄 알고 땅을 판다는 거예요. 그럼 도토리는 어디서 떨어지는 거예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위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안 보이면 우리도 뭘 팔겠어요? 하루 종일 땅만 파는 거죠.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신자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요구되어진 그 첫 삶은 위의 것을 찾는 겁니다. 그것은 이 절에 말한 것처럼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때 위의 것은 그리스도께서 보좌에 앉아 계심을 늘 먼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우선시 되어지고, 그래서 주님이 우리 삶의 힘이 되어주시고 방향이 되어주신 삶, 결국 기독교의 신앙은 관계의 신앙입니다. 기독교가 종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행위에 종속되어져 가는 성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참된 진리에 가까워져 간다는 것은 그 관계 속에서 그 은혜, 그 관계에 담긴 은혜와 사랑과 긍휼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골로새 말씀의 권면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도 위의 것을 찾음으로, 위의 것을 생각함으로 시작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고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하셨는데, 하나님 곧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에 계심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위의 것을 구하는 것이 현실을 외면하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주님을 먼저 묵상함으로, 주님을 우리 마음에 먼저 모셔드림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묵상함으로 시작되어야 된다는 삶의 원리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관계의 신앙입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꽃피워져 가는 것이죠. 우리를 잊지 않고 어느새 우리의 바쁨 속에 잃어버린 주님과의 관계를 늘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 또 이 시간에 우리 모든 가족들이 그 삶의 시작이 어떤 형태든지 간에 마음에 위에 계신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으로 시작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주님이 힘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의지가 되어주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름을 위해 주님을 닮아가야 될 텐데, 이를 위해 주님을 따름이 필요한데 이것이 곧 위의 것을 구함으로 이루어짐을 우리가 잊지 않기 원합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삶의 일상 속에 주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는 모든 일들과 만남 속에 주님의 간섭하심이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어, 이 땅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섬기는 교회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또 전쟁 가운데 고통받는 곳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도록, 또 오늘 우리가 각자 기도한 제목 가지시고 기도하며 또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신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허락받고 한 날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어, 정말로 시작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다시 산자로서 이제 우리가 신앙의 본질에 더 가까워져 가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와 동행하고 있으며 주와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는 자로서 증거돼야 될 텐데, 이를 위해서 우리가 위의 것을 먼저 찾게 하시고 위의 것을 먼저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우리 삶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의 그 다름을 위해 주님을 더 닮아가야 될 텐데 이를 위해 주님을 더 따르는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혹시 모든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것도 모르고 땅만 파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안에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주께 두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모셔드림으로 오늘 한 날을 시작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학업의 현장과 또 내일을 준비하는 여정과 만남의 현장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또 복된 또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의 미래에 꿈꾸는 것들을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의 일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고통받는 곳에 위로하여 주시며 주님 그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귓가에 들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삶을 주장하고 계심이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들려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여지는 현실 참 답답하지만 주님께 더 시선을 둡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안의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복음을 위한 일들에 우리가 함께 마음 모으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따뜻한 섬김과 선교도 공동체 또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붙드시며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세우시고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 주위에 고통받는 자를 돌아보는 교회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섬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운데 고통받는 것을 위로하시고 참된 평강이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